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기 위해서 내리신 이 네 번째 재앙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이렇게 이 4장 10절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전염병은 한꺼번에 많은 사람에게 퍼져나가는 무서운 병입니다. 우리가 이 코로나 19를 통해서 아, 전염병이 참 그렇구나. 집안에 어르신들이 돌아가셔도 때로는 얼굴도 못 가고 장례에도 참여도 못하고 그냥 너무나 엄격한 그러한 이 규칙 때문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이러한 유행, 저러한 유행하는 전염병들이 계속 발발하는 것을 보면서 아, 우리가 성경에 빗대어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생각하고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에서 보면 전염병은 제각으로 주어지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24장 10절에서 15절 말씀에 보면 다윗이 백성을 조사한 후에 그의 마음이 자책하고 다윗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하였나이다 하니라. 인구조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과 상반된 행동을 가졌던 다윗에게 하나님은 징계하시는 모습을 보이실 때 그 징계 중에 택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손을 들어서 치시는 이 전염병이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의 잘못을 바로 깨닫게 하시고 징계하셨는데 이 세 가지 징계 중 하나를 택하라고 말씀하셨고 이 세 가지 징계가 무엇인가 하면 사무엘하 24장 13절에 보니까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아뢰어 이르되 왕의 땅에 7년 기근이 있을 것이니이까 혹은 왕이 왕의 원수에게 쫓겨 석 달 동안 그들 앞에 이 도망하실 것이니이까 혹은 왕의 땅에 사흘 동안 전염병이 있을 것이니이까 왕은 생각하여 보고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하게 하소서 하는지라.
여기 보면 세 가지 징계가 나와 있습니다. 7년의 기근, 또 석 달에 쫓겨다님, 사흘간의 전염병. 이 중에 다윗이 무엇을 선택합니까? 사흘간의 전염병을 택합니다. 이 세 가지, 즉 기근, 칼, 전염병은 하나님께서 징계의 수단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그러한 것들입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 칼, 기근, 전염병이라는 용어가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경 구절을 몇 군데 찾아보면 예레미야서 14장 12절에 그들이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 부르짖음을 듣지 아니하겠고 번제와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아니할 뿐 아니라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멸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서 21장 7절에도 칼과 기근과 전염병의 이 징계의 말씀이 나오고, 또 예레미야서 21장 9절에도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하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레미야서 24장 10절에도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 가운데 보내 그들이 내가 그들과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멸절하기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십니다. 또 에스겔 7장 15절에도 밖에는 칼이 있고 안에는 전염병과 기근이 있어서 밭에 있는 자는 칼에 죽을 것이요 성읍에 있는 자는 기근과 전염병에 망할 것이며 말씀하십니다. 하여간 전염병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편에서 보면 제값으로 받는 것이고 하나님 편에서 보면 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뉘우치게 하시기 위해서 내리시는 징계의 이 수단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 중에 전염병이 임하게 하기를 어디에서 하신 것처럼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네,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비유적으로 이 전염병이 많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 그 정도로 굉장히 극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애굽을 전염병으로 치셨던 특별한 경우가 한 번 있었습니다. 언제입니까? 10가지 재앙 중에 몇 번째 재앙이 여기에 관련됐습니까? 다섯 번째 재앙이 여기에 관련돼 있습니다. 출애굽기 9장 3절에서 7절 말씀에 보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들에 있는 내 가축 곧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에게 더하리니 심한 돌림병이 있을 것이며 여호와가 이스라엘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을 구별하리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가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행하리라 하시더라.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본즉 이스라엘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강하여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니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애굽의 다섯 번째 재앙으로 전염병이 임하게 하셨을 때 과연 어떠한 방식으로 하셨는지 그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몇 가지 가능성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찾아보면 첫 번째는 급속성입니다. 출애굽기 9장 5절 6절 말씀에 보면 이 악질이 퍼지는데 여러 날 걸린 것이 아니라 단 하루 아침에 쫙 퍼져서 모든 애굽의 가축이 다 죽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보내신 전염병도 어떠하다는 것이겠습니까? 여러 날 걸려서 서서히 퍼진 것이 아니라 하루아침에 순식간에 퍼지는 무서운 전염병이었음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둘째는 혹독성입니다. 시시하게 가축 한두 마리만 해치는 정도의 전염병이 아닙니다. 출애굽기 9장 3절에 보니까 심한 불린병이라고 언급합니다. 또 6절에 보니까 애굽의 모든 가축이 다 죽었다고 말씀합니다. 무서운 전염병임을 분명히 증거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가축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죽게 하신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렇게 혹독하게 대하셨다는 것입니다. 며칠 앓다가 다시 일어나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치명적인 치사율이 100%인 병으로 다스리셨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구별된 심판이었습니다. 출애굽기 9장 6절을 다시 보면 이튿날에 여호와께서 이 일을 행하시니 애굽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은 하나도 죽지 아니한지라. 이 애굽의 가축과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이 구별되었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가축만 재앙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가축은 아무런 피해가 없었습니다. 이 세 번째 방식에 따라서 오늘 본문을 이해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서도 악인에게만 전염병을 내리시고 의인에게는 전염병으로 인한 피해가 전혀 없게 해 주시겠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지금 출애굽기 9장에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편들어 주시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대적이 되셔서 그들을 치셨습니까?
하나님이 여기서 애굽의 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애굽은 하나님의 공격 대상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모스서에서 본문에서 누가 하나님의 공격을 받는 적의 입장이 되었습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대적과 같은 취급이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네 가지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이 말씀은 애굽에서 순식간에 퍼뜨린 것처럼, 또 애굽에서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혹독하게 처치한 것처럼, 그러나 의인과 악인을 완전히 구분하여 악인에게만 그러했고, 그 옛날 애굽의 원수가 되어서 애굽을 공격한 것처럼 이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대적이 되어 이스라엘을 공격했다는 뜻이 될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생각하고 넘어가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이 다섯 번째 재앙과 아모스서에 나오는 이 전염병은 차이가 하나 있습니다. 그 차이가 무엇입니까? 출애굽기에서 나오는 다섯 번째 재앙은 가축, 곧 말과 나귀, 낙타, 소와 양에게만 해당되는 그러한 이 전염병이었습니다. 심한 돌림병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전염병은 직접적인 대상이 누굽니까? 가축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가축이 전염병이 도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자신이 무서운 전염병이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더욱더 혹독한 것입니다. 그 다음 말씀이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여기서 칼이란 무엇을 상징합니까? 청년들이 어디에서 죽는 것을 말해줍니까? 아까 하나님의 징계 수단으로 사용된 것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었습니다. 칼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나타내는 것입니까? 음식을 요리할 때 맛있게 과일을 깎거나 아니면 요리하는 도구로 말씀하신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럼 어디에 사용하는 칼입니까? 전쟁할 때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전쟁할 때 쓰는 표현 중에 이 총칼을 가지고 전쟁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무슨 뜻이 되겠습니까? 청년들이 어디에 나가서 죽임을 당한다는 말씀입니까? 전쟁에 나가서 추풍에 낙엽 떨어지듯이 쓰러져 죽는 것입니다. 여기서 청년이라고 하는 것은 젊고 힘센 용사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아무리 젊고 힘이 있더라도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치시는데 당할 재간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는 너희 말을 노략하게 하며, 원수나라 사람들이 이스라엘과의 싸움에서 청년들, 곧 이스라엘 전사들은 다 죽이고 이스라엘 전사들은 다 죽이는데 상대적으로 무엇만 살린다는 것입니까? 말들은 살려서 노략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짐승보다도 못한 취급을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말은 비교적 귀할 때입니다. 그래서 말을 살리고 사람은 죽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비참한 신세가 되고 말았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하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 하시는 말씀이 너희 진영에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왜 악취가 코를 찌르겠습니까? 무엇에서 나는 악취입니까? 이사야 34장 4절 말씀에 보니까 그 살육당한 자는 내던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시체에서 나는 악취입니다. 시체가 있으면 매장을 해야지 왜 악취가 나도록 그냥 내버려둡니까? 그 이유는 학살이 너무 심해서 온사방 천지가 시체더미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평생에 꾼 꿈들이 기억하는 것이 거의 유일하게 한 가지가 있는데, 꿈속에서 태우는 꿈 꾸고 그 악취가 너무 강해갖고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뭘 태웠겠습니까? 네, 오늘 말씀 나누는 이 부분. 네. 제가 꾼 꿈에는 마귀를 태우는 꿈이었는데 하여간 그 악취가 너무 자다가 잠에서 깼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시신을 태운다는 것이 얼마나 끔찍하고 상상할 수 없는 것입니다. 시체가 한두 구해야지 치우지 온천지에 시체가 산더미처럼 널려 있으니까 그것을 치울 염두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전쟁터에 나간 사람 중 한 사람도 남김없이 모조리 학살당했기 때문에 시체를 치울 사람 또한 남아있지 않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시체를 치우지 못하니까 그 결과 이 시체가 썩어서 나는 냄새가 온통 코를 지르게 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원인이 돼서 이스라엘 전역에 바로 앞에서 말한 무엇이 퍼지게 되었습니까? 전염병이 퍼지게 되었다고 말씀하십니다. 10절에 나오는 이 네 번째 하나님의 징계를 우리가 논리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선 이스라엘의 한 대적을 일으켜서 전쟁이 일어나도록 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완전히 참패를 당했습니다. 백성들은 칼로 무참하게 살해를 당하고 말도 노략질 당했습니다. 이스라엘에 대한 적들의 살육이 얼마나 심했던지 사람의 시신이 썩어서 나는 냄새가 여기저기 진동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아무도 여기에 관심을 기울일 처지가 못 되었습니다. 이것이 원인이 되어서 이스라엘 전역에 큰 전염병이 나돌기 시작합니다. 전염병의 속도와 강도가 얼마나 무섭던지 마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한 것처럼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재앙이 언제 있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에서 어느 때라고 딱 꼬집어서 말씀하고 있진 않지만 우리가 성경에서 한두 가지 예를 들어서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열왕기 하 10장 32절에서 33절 말씀입니다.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편 길르앗 온 땅 곧 갓사람과 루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이 하사엘은 아람의 왕입니다. 또 열왕기하 13장 7절에 보면 아람 왕이 여호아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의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50명과 병거 10대와 보병 10,000명 외에는 여호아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성경에서 멸절이라는 단어가 진멸, 멸절, 이것은 그 생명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새벽에도 나눴지만 뭡니까? 소유하고 있는 모든 소유물까지 완전히 멸망시키는 것을 진멸이라고 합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아간입니다. 아간이 어떻게 됐습니까? 아간 혼자 범죄했는데 땅이 입을 벌려서 아간을 포함한 가족과 그에 속한 모든 소유물을 삼켜버렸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생각해보면 그것이 얼마나 끔찍한 하나님의 징계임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칼로 무참하게 살해당해서 타작마당의 티끌처럼 여기저기 뒹굴게 되었습니다. 그것에서 나는 악취는 가히 우리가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방역이라는 개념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이 전염병이 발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염병이 자연적으로 발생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누가 그것을 일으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하면서 말씀하십니다. 전염병의 배후에는 하나님의 징계의 손이 작용했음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살펴보았지만 칼과 기근 또는 전염병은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때 사용하는 수단이라고 나눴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들에게 전쟁이 일어나거나 전염병이 크게 나돌 경우에 당연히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용서를 구했어야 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랑 시대의 이 말씀을 비춰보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코로나 기간 동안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기를 더 멀리했고 더 등한시하고 더 우리 신앙적인 모습들이 많이 무너져 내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어떻습니까? 네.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을 보였는가 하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안타까운 음성을 듣는 듯 합니다. 그들이 조금만 하나님께로 돌아왔더라면, 아니 돌아오는 신용만이라도 하였더라면 하나님은 뛰어나가서 그들을 영접해 주셨을 것입니다. 근데 기회를 놓치고 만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탕자의 비유를 생각해 보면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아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서 모든 재산을 다 날리고 설상가상으로 그 나라에 큰 흉년이 들어서 이 탕자는 그곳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 돼지 치는 일을 맡게 되었는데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돼지에게 주는 먹이를 뺏어 먹으려고 이 쥐엄 열매가 먹이로 쥐어졌는데 돼지 먹이 빼앗아 먹으라고 했지만 돼지들도 뺏기지 않지요. 자기 밥인데. 그러니까 얼마나 속을 펐겠습니까? 그러다 문득 자기 아버지 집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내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자. 비록 내가 아버지의 아들의 취급을 받지 못하고 품꾼의 하나가 되어도 이보다 나을 것이다. 그리고 그곳을 떠났습니다. 탕자는 이제 아버지 집으로 돌아갑니다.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천천히 걸어갔을 것입니다. 아직도 집에 도착하려면 멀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사이의 거리가 아직 멀리 떨어져 있을 때입니다. 아버지가 저를 보고 측은히 여겼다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의 잘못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들이 그동안 겪었을 여러 가지 고통을 생각하면서 아들을 측은히 여겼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는 아들이 다 올 때까지 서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달려갔다고, 아들에게. 아들은 걸어오지만 아버지는 너무나도 반가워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목을 안고 입을 맞췄습니다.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제일 좋은 옷으로 갈아입혔습니다. 살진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절대로 기억하지 아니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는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회개했는지 안 했는지 이것이 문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마음으로 아파하며 과거에 죄악된 모습을 청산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우리는 걸어가도 하나님은 달려오십니다. 우리의 과거를 생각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오히려 측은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이고 하늘의 천군 천사들과 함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은 참으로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 아모스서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시대에 우리 민족의 죄악을, 이 나라의 죄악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온전히 우리 자신을 점검하며 혹 내가 아버지 집이 아니라 딴 데 가서 또 딴 돼지랑 경쟁하고 있진 않은가, 우리 자신들을 돌이켜보며 진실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이 재앙이 하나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나 안타깝고 아프고 또한 우리 시대에 비춰보면서 과연 우리는 역시 별반 다름없는 아담의 후손이구나, 죄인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의 허물과 죄악을 또 이 민족과 이 나라의 죄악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하시고 진실로 아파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아파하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하며 자복하고 돌이키며 우리의 간구함을 통하여 우리 자신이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간구함을 통하여 이 나라의 민족이 변화되게 하시고 우리의 간구함을 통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가 속한 사회가 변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진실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의뢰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